한강이 가까워서 아침에 남편이 운동도 하고요.
걸어서 5분이면 한강에 도착. 운동으로 아침이 더 건강해지고
지하철역이 가까우면 출퇴근도 편할 거 아니에요?
도심 어디로든 빠른 진입으로 출퇴근이 여유로워지고
또 아파트 단지에서는 뭐 실내 골프장, 사우나가 있어서 또 항상 즐길 수 있으면 좋겠고요.
커뮤니티에서의 골프와 사우나는 물론
그리고 또 한강 주변에 풍경도 예쁘고 야경도 멋있던데.
멋진 한강의 야경을 감상하다 보면 하루의 피로가 말끔히 풀립니다.
근데 그거 다 즐길 수 있나요?
당신의 기대보다 더. 래미안 마포 웰스트림. 가족 모두가 자신이 기대하는 그 이상을 누리는 래미안 마포 웰스트림. 한강을 내 집 앞 정원처럼, 35층 하늘을 우리 집 공원처럼 누리세요. 건강이 흐르고 문화가 흐르고 행복이 흐르는 곳. 여기는 래미안 마포 웰스트림입니다.